백팔십오 장 되겠습니다. 백팔십오 장. 백팔십오 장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너 무엇 했느냐. 예, 가사를 생각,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찬양으로 나가시겠습니다. 내 너를 위하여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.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남을 주느냐. 너 위에 몸을 주건만 날 못 주느냐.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담 같은 세상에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하느냐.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하느냐. 죄 중에 빠져서 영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 흘렸다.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하느냐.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하느냐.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죽었다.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못 주느냐. 이것이 귀중하건만 날 못 주느냐. 아멘. 이어서 백삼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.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. 나 위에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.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. 나 위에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뛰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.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.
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나 인도하소서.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옵니다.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고난의 산을 나 위해 다 마셨나이다. 나도 늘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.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. 아멘. 마지막으로 백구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. 백구십삼 장. 가사마다 다 의미가 굉장히 깊은 것 같아요. 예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았는가? 씻김을 받았으면 주와 동행하고 있는가? 이 절이죠. 삼 절에선 주께서 재림하실 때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? 여기 계신 분들은 물론 다 준비가 잘 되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. 아멘. 예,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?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하는가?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있는가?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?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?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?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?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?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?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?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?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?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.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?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어 있는. 한 번만 더 합니다. 마지막 절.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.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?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? 할렐루야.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리시겠습니다.